Hello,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그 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메일을 하나 받았는데, 어, 봉봉 언니 진짜 하루를 어, 시작한다기 너무 힘들어요. 어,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죽을 것 같아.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등등등 어, 기타 조금 이렇게 개인 사적인 얘기가 좀 있었는데, 무기력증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무기력증에 빠지신 것 같아요. 어, 무기력증. 무기력증에 빠지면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은 모든 게 다 싫어져요. 모든 게 다 무의미해져요. 어, 어, 진짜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죠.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게 죽을 만큼 힘들어진다는 거죠. 무기력증에 빠지기 전에 쉬웠던 거, 아주 쉬운 것도 갑자기 힘들어져요. 음, 빨래를 해서 건조대에 넣는 것도 힘들고, 청소하는 것도 힘들고, 음, 설거지하는 것도 힘들어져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일상들이 갑자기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져요. 그냥 하염없이 침대에 누워있거나 멍하니 그냥 티비 앞에 있거나 멍하니 핸드폰 앞에 있거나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죠. 속된 말로. 음. 더 이상 하고 싶은 일이 없어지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없어지고 음, 무미하죠. 음. 물론 어떨 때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무기력증에 여러분 깊이 깊이 이렇게 침몰되었을 때는 사실 가족이나 친구도 도움이 안 될 때도 있어요. 뭐 그 도움이 된다면은 좀 더 쉽게 벗어날 수 있지만은 가족인데 내 마음을 진짜 몰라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족한테 또 얘기를 한다는 게 쉬운, 쉽고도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를 만나서 뭐 친구랑 뭐 이런저런 차를 한잔 마시면서 얘기를 하거나 혹은 술을 한잔 마셨는데 친구의 이, 위로가 메아리 같게 메아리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냥 멍하니 그냥 친구의 입만 덩덩덩덩 뜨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죠. 그래가지고 음, 뭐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 친구와 헤어지고 가게 문을 나섰어. 걸어가는데 갑자기 바람이 싹 불거나 갑자기 자동차가 쌩 하고 지나가면은 갑자기 여러분 눈물이 한 방울 탁 떨어지면서 막 가슴 속에 가슴이 싸하다고 해야 되나, 심장이 싸해지면서 뭔가 알 수 없는 어, 비수가 지나간 듯한 그런 어떤 아픔을 느껴요. 응, 느껴요, 느껴요. 집으로 돌아오면은 또 누워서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죠. 그죠? 사실 이런저런 생각들이라는 게 어, 별로 불필요한 생각이에요. 불필요한 생각. 과거는 지나갔잖아요. 그죠? 과거는 지나갔어요. 음, 미래는 다가오지 않았어요. 미래를 설계하지 말고 계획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미래를 계획은 하되 미루어서 짐작해가지고 미래의 안 좋은 모습을 걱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냥 오늘 하루만 살아가면 되는데 지나간 과거가 생각나고 미래가 걱정되고 그렇다는 거죠. 음. 그리고 밤낮이 바뀌는 경우도 많아요. 밤에는 어, 눈이 반짝거리고 낮에는 자죠. 햇빛이 싫으니까 그냥 어두운 암막 커튼을 치고 자요. 물론 자는 동 마는 동 이렇게 하겠죠. 그죠? 등등등, 어, 등등등. 모든 거와 단절된 어, 철저하게 고독한 나 혼자만의 세상에 내가 갇혀있는 느낌. 음, 나가고 싶은데 어, 나갈 수가 없어요. 그 벽이 너무 높고 단단해가지고. 물론 그 벽을 내가 쌓는 거지만 이제 내 힘으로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을 만큼 그 벽이 견고해진 거죠. 음, 그럴 때 절망을 느끼죠. 음, 고독을 느끼죠. 음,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럼 무기력증을 여러분 왜 생길까요? 왜 생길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고 또 누군가는 음, 어, 좀 더 빈번하게 무기력증을 느끼죠. 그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것 같아.
잘하고 싶었으니까. 음, 인정받고 싶었으니까. 빛나고 싶었으니까. 박물관에 신라시대의 금관처럼 아주 눈부시게 반짝거리는 정도는 아니어도 내 나름대로 내 삶 속에서 뭔가 빛나고 싶었는데 어디서 무엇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몰라도 그냥 어느 날 문득 내 자신을 돌아봤을 때 내가 너무 초라하고 너무 가엽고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죠. 갑자기 거울을 보면은 그 거울 속에 아주 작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나를 발견했을 때 절망을 느끼죠. 왜냐하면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거든요. 열심히 살았거든요. 하지만 어, 벗어나셔야 해요. 벗어나셔야 하고 음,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누구나 그럴 수 있고 <clears throat> 이제껏 아프셨잖아요. 그죠? 마음이 아프고 슬펐잖아요. 내 자신이 가여웠잖아요. 그죠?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거죠. 음, 대가는 충분히 치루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어, 무기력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제 경우를 생각하면은 바쁘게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바쁘게. 음. 바쁘게 살 일이 별로 뭐 할 게 없다고요. 그러더라도 바쁘게 살아야 돼. 음. 뭐 거창한 게 아니어도 뭐 옷장 정리를 하든 설거지를 하든 음. 내가 뭐 그냥 어, 청소를 하든 바쁘게 바쁘게 해가 뜨는 순간에 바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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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 돼. 음. 해가 뜨면은 그냥 일어났어. 그냥 우아하게 내가 좋아하는 뭐 셀럽 흉내를 내는 거죠. 커피를 한 잔 내리고 혹은 차를 한 잔 내리고 어, 사과를 한 쪽 먹으면서 음악을 들어요. 흉내 내기도 괜찮아요. 내고 그 다음에 세탁기를 눌러놓고 음, 설거지를 하고 청소도 좀 하고 뭐 그러면 마음이 좀 편안해져요. 뭐 대충 하고 나면 빨래를 널고, 그죠? 털어가지고 빨래를 널고 어, 그리고 옷을 입고 어, 바깥으로 나옵니다. 나와가지고 내가 집안일을 딱 했으니까 일단 어, 장을 좀 보세요. 음, 장을 보면서 시장이면 더더욱 좋고 큰 시장이면 마트도 괜찮아요. 큰 시장에 가면은 어, 이렇게 추운데 난전에서 음, 그 두꺼운 세타 하나로 목도리에 감은 그 목도리를 어, 난로 삼아 음, 그냥 이것저것 다 팔아도 몇 푼 안 되는 음, 할머니들, 아주머니들, 막 아저씨들 그런 분들 보면은 아, 진짜 열심히 사시는구나. 음, 진짜 열심히 사시는구나. 막 그렇게 느끼죠. 그러면서 문득 어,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무기력증이 누군가에게는 사치가 될 수 있겠다. 음, 정신 차리자 막 이러면서 약간 정신이 바짝 들 때도 있어요. 음, 그러다가 어, 배가 고프면 국수도 한 그릇 사 먹고, 또 길다방이라고 아시죠? <laughs> 끌고 다니는 그 커피. 어. 아, 오백 원씩이에요. 오백 원. 믹스는 오백 원, 그냥 제조는 천 원이에요. 그거 한 잔 드시면서 창도 좀 보고, 음. 또 오다가 서점에 들러가지고 책도 한 권 사고, 음. 그렇게 일상을 조금 바쁘게 한번 돌려보세요. 혹은 뭐 직장인이라면 어, 아무리 힘들어도 직장은 가시잖아요. 그죠? 가시고 집에 와서 마치자 말자. 어, 그냥 동료들과 친구들과 함께 하기보다 마치고 혼자 와서 무기력증에 빠지는 운동 외톨이로 돌아가잖아요. 뭐 그런 분들은 어, 집에 바로 오시지 마시고 그냥 운동이라도 헬스클럽에 들러서 운동이라도 하고 샤워라도 하고 조금 삶의 어떤 이 방향을 한번 이렇게 바꿔보세요. 조금 바쁘게 사시면 돼요. 음. 그러다 보면은 문득 어느 날 문득 느껴지는 게 있을 거예요. 문득 느껴요. 어, 그리고 조금 조금씩 빠져나오게 돼요. 음. 음. 그러면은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내가 겪었던 그 무기력증이 어, 나를 돌아보는, 나에게 휴식을 주는 그런 시간이 돼요. 어, 그렇게 이완이 되는 거고, 내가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계속 무기력하게 그 무기력 증세에 머물면서 우울증이나 조울증으로 발전해가지고 삶이 더 피폐해지는 거죠. 더 피폐해져요. 음. 현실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과거는 잊어버리세요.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애써 짐작해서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냥 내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무기력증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그냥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하면은 바쁘게 사는 거예요. 바쁘게. 나, 내가 무기력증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나를 그냥 돌려버리는 거죠. 계속 돌리는 거.
음. 그러면은 조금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 음. 쉽게 벗어날 수 있어. 그냥 어, 무기력증에 빠졌을 때는 내 자존감이라든지 내 자신감이 이렇게 좀 떨어져 있을 때잖아요. 그죠? 그럴 때일수록 나를 더 사랑해야 돼. 나를 더 사랑해야 돼. 우아하게 음악도 듣고 차도 마시고. 저도 되게 무기력증에 빠져 있을 때 첫 번째 증세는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 다 싫어. 다 싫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냥 누워 있었어요. 그냥 누워서 멍 때리고 있었어요. 근데 벗어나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 하면은 음악을 듣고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어, 도서관을 많이 다녔어요. 다니고 책을 읽으면은 그냥 이렇게 어, 우연히 발견한 어떤 한 소절, 뭐 시라든지 뭐 철학책이든 어떤 책이라도 어떤 한 소절이 어, 나를 변화시킨다는 거죠. 어. 음. 정말 그게 여러분 어, 어떤 한 소절이 탁 이렇게 심장에 이렇게 탁 와 꽂힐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럴 때 그 책을 사가지고 오죠. 저는 대부분 철학책이에요. 철학책. 어? 철학책이라는 거죠. 음. 어차피 우리는 한번 태어났다가 그냥 어, 가요. 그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음, 떠나게 되고 수많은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 시간 속에서 그냥 이렇게 감정들은 오고 가고 올라가고 내리고 누구나 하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무기력증에 빠졌다고 해서 내가 정말 무기력한 사람이 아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그, 거기에서 빨리 벗어난다면은 그 빠졌던 그 시간이 어, 나에게 좋은 휴식 같은 시간이 되는 거죠. 내가 계속 머물러 있다면 내 삶은 어, 더 힘들어지고 그 차이밖에 없다는 거죠. 어떻게 좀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내가 그걸 딱 읽고 아 진짜 마음 아프더라고요. 어, 저도 무기력증에 빠졌을 때, 제가 빠졌을 때, 그 무기력증에 빠졌던 어, 그때가 생각나더라고요. 진짜 생각나. 음, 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팠거든요. 어, 뭐 이상하게 빠져버려가지고 어, 낮에는 그 밖에를 안 나갔어요. 해가 지면 밖에 나가는 거예요. 캄캄해지면 나가는 거예요. 어, 어, 문득문득 자동차 소리, 바람 소리, 빗물 소리, 그런 소리에 가슴이 싹 쓰리고 가는 거예요. 그냥 그 뭐라고 하죠. 아주 그냥 예리한 이런 막 종이 있죠. 이게 좀 약간 아주 예리한 칼처럼 예리한 종, 그런 어떤 종이 같은 것들이 심장을 이렇게 싹 스치고 가면 이렇게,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 그죠? 뭐 그런 것처럼. 음. 그 사이사이에서 핏물이 이렇게 쫙 조금씩 맺히잖아요. 그런 느낌. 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어, 진짜 힘들더라. 음, 진짜 힘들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이러다가 죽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저는 그냥 여행을 떠났죠. 어, 저는 그때 그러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여행을 떠났어요. 어. 무턱대고 떠나버렸어요. 떠나가지고 어, 한 한 달 정도? 어, 한 달 정도 그냥 어, 정말 가난한 나라, 어, 정말 힘들게 사는 나라, 어, 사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어, 그곳에서 위안을 찾았던 것 같아요. 어, 위안을 찾았죠. 어, 이렇게 힘든구나. 어. 나의 무기력증이 이 사람들한테는 사치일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정말 여러분, 어, 생존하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버겁게 살아간다면 무기력증을 느낄 수가 없어요. 어, 그 심하게 이런 그 비교는 조금 비약적인 비교일 수 있는데, 만약에 전쟁이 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뭐 그냥 피난을 가거나 뭐 어떻게 살 방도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때 무기력증에 빠져있나요? 아니라는 거죠. 음, 하지만 무기력증에 아주 오래 빠져 있었다. 아주 오래 빠져 있었다. 음. 그렇다면 어떻게 나겠어요? 전쟁이 났을 때도 그냥 그것조차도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남은 다 피난 가는데 혼자 음, 있죠. 그 피난 갈 어떤 그런 어떤 의욕이 없으니까, 살아야 할 의욕이 없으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 전에는 내가 조금 삶을 바쁘게 살면은 충분히 벗어날 수 있어요. 음, 충분히 벗어날 수 있다. 자, <laughs> 어떻게 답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답이 안 되셨다면, 어, 나중에, 어, 저 가게로 그냥 전화 한 통 주세요. 전화 한 통 주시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면 조금 마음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어, 어, 자신을 사랑하고, 음, 어, 자신을 받아들이도록 생각하세요. 누구나 다 빛나고 싶고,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고, 다 사랑받고 싶고 그렇지만은, 어, 물론, 음, 나, 내, 굳이 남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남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더라도, 어, 나 스스로 빛나고, 나 스스로 인정하고, 음, 나 자신을 사랑하면 돼요. 음. 자, 바이바이. <laughs>